근데 넌 죽었잖아. 사 년 전에.
우주망원경 과학연구소가 이게 뭡니까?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그 미국의 미 항공우주국 나사 있잖아요.
예.
거기서 이제 우주망원경의 운영을 위해서 어, 설립한 연구소입니다.
아, 그 나사, 그 제임스 웹이나 이런 거 이제 운영하는 그 회사군요.
예, 맞습니다.
제임스 웹이 누구입니까?
<laughs> 망원경 이름인데요.
망원경, 망원경.
아, 망원경 이름이. 아, 제가 잘 몰라서.
예.
예.
아.
그러니까 허블 우주망원경하고 현재 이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을 그 운영하고 있고요.
이야. 요게 그 허블하고 제임스 웹은 한 어느 정도의 그 이 차이가 있나요?
허블 우주망원경의 성능을 이, 이야기하면 보통 사람 눈에 뭐 한 백억 배 정도를 본다고 하거든요. 근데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거기서 또 백 배를 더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백 배 정도. 예.
백억에 백 배를 더 곱해서.
그렇죠. 예, 맞습니다.
와.
와. 이 박사님은 연구소에서 이제 우주망원경 연구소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예, 저는 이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 운영팀에 있는데요.
예, 예.
예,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광학팀에 있는데 거울을 관리하고 정확하게 조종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임스 웹 그 망원경을 조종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군요.
그런 것도 포함이 돼 있죠. 예, 맞습니다. 예.
아. 지금 연구소에는 우리 그 한국 어, 분들이 좀 많이 계십니까?
한 서너 명 계신데요.
아, 계세요.
예, 근데 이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과 직접 관련해서 일하고 있는 거로는 이제 제가 유일하게 알고 있습니다.
아.
예,
이게 이제 어, 제임스 웹이라는 망원경이 어떤 망원경인지 아마 아시는 분도 또 아실 수도 있는데 한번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어요. 요게 제임스 웹입니까?
예, 맞습니다.
와, 근데 사이즈가 이게 지금 일하시는 분들이고 망원경이 이만한 거니까 엄청난 사이즈인 거네요.
아, 그러네.
예, 거울의 사이즈가 육 점 오 미터예요. 그 직경이. 그래서 사람보다 저렇게 훨씬 크고 밑에 또 돛단배처럼 이런 식으로 태양 차단막이라는 게 은색으로 저렇게 돼 있는데,
어.
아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이제 그냥 상상도인데요. 저희가 우주에서 이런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어떤 모습으로 우주를 관측하고 있는지를 이제 상상해서 만든 그림입니다.
이야.
어디가 거울입니까?
지금 그 금색으로 돼 있는 부분이 거울이고요.
여기요.
어.
아, 이게 금이에요?
예, 맞습니다. 금입니다. 예.
순금입니까?
순금입니다.
어, 그래요?
에?
예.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적외선이라는 빛을 갖다 관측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적외선 빛을 가장 잘 반사하는 게 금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거 얼마짜리입니까, 이거?
아, 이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살짝 위에를 도금하기 때문에 실제 사용된 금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
그래서 제가 한번 재미로 환산을 해봤는데 한 돌반지 한 세 개, 열세 개 정도 양 정도의 금을 썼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열세 돈, 열세 돈,
한 판에?
열세, 예, 열세 개, 예.
열세 돈.
이 전체,
어?
어, 생각보다.
전체.
그거밖에 안 해요?
예, 뭐 계산해 보면 요즘 뭐 한 돈에 뭐 한, 한 삼십만 원쯤 하더라고요.
한 달에 한 삼십만 원?
그래서 그
어, 생각보다 그렇게.
네네네네.
계산하면 전체 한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오, 그러네요, 그러네요.
어, 그러면 이거 뭐 망원경 얼마예요? 이거 뭐.
망원경 전체는 사실 굉장히 비쌉니다. 한 한화로 한 십삼조 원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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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정도 들었다고 해요. 예.
아, 나 진짜, 어, 진짜 렉 걸렸다.
아, 십삼.
와, 지금 렉 걸렸어요. 십,
예, 십삼조. 예.
아, 십삼 조?
어우, 렉 걸렸네, 진짜.
십삼 조? 와.
십, 십삼 조요?
예, 맞습니다. 십삼조 원.
이거, 이거.
예.
아니, 금은 한 사오백만 원인데.
<laughs> 예, 그렇죠. 거울에는 그렇게 금을 많이 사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얇게 펴가지고 도금을 해서 그렇게 많이 사용되진 않고, 사실 거울보다는 다른 뭐 태양 차단막이나 이런 데 들어가는 그런 재질이 비싸죠.
아. 나는 이게 다 금값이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저건 지금 지구 근처에 있습니까?
와.
어디 있습니까?
어, 정확하게 그 제이 라그랑주 포인트라고 하는 그런 지점에 가 있는데요.
네.
이제 지구에서 달까지 거리의 네 배 정도 되는 곳에 정확하게 백오십만 킬로미터 정도 뭐 떨어진 곳에 지금 어, 거기서 예, 가 있습니다.
가 있어요. 근데 그게 여기서 지구에서 원격 조정이 됩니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 통신을 주고받으면서 이제 어디를 관측해라 이렇게 하면은 그 명령을 받아가지고 그게 알아서 스마트 망원경처럼 그 다음 거를 보고 그 다음 거를 보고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네, 네.
그다음 자료를 망원경에 이제 관측을 해서 자료를 지구로 전송해서 우리는 그런 이제 아름다운 사진들을 받아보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 사진 받아보려면 얼마나 걸립니까?
사실 시간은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한 오, 그 왕복에 빛으로 오 초 정도 걸리거든요. 오 초.
어, 그러면 찍어라 명령하면 한 오 초 있다가 나오는 거예요?
아, 그 정도는 아니고요.
네.
찍어라 명령하면은 그게 하드디스크가 있죠.
네, 네.
하드디스크 안에 이제 자료가 쌓여요.
네, 네.
그럼 매번 보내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쌓이면은 또 지구로 보내고 또 어느 정도 쌓이면 지구로 보내고 이렇게 이런 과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몇 시간은 기다려야 되긴 하지만 뭐 며칠까지는 기다리지 않.
어, 며칠까지는 안 기다.
예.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기 위해서 만든 겁니까?
예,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우리가 관측 가능한 우주의 끝까지를 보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입니다.
우주의 끝이 있을까? 우리가 사실 이런 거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예.
이 태양계를 넘어선 어떻습니까?
네.
우주의 끝이
우주의 끝이 있습니다.
있어요?
있습니다. 그래서 거꾸로 말하면 우주가 시작한 곳이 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멀리 보면 볼수록 이제 과거를 본다고 하는데 조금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런 겁니다.
네.
달 같은 경우는 빛이 여기까지 오는데 한 일 초가 조금 안 걸린다 그래요.
음,
그렇지만 태양 같은 경우는 빛이 오는데 지구까지 오는데 팔 분이 걸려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태양을 보고 있으면은 팔 분 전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 거죠.
예. 좀 더 멀리 가가지고 안드로메다 은하라고 들어보셨죠?
네. 네네.
그래서 삼백만 광년이라고 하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안드로메다에서 온 빛이 삼백만 광년이 걸-, 걸려서 우리까지 이렇게 도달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를 보고 있는 것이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삼백만 광, 광년 전 과거를 보고 있는 건데 점점 점점 그렇게 이렇게 연장해 가다 보면은 음.
보고 있는 거죠.
멀리 볼수록 점점 과거를 보고 있다.
그렇네요.
예, 그래서 그게 망원경은 타임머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거든요.
아,
그래서 우리가 우주 끝까지, 우주의 나이는 백삼십팔억 년 정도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백삼십오억 광년 이렇게 보면은 말하자면 그 백삼십오억 년 전의 우주를 보고 있는 것이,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게 우주의 시작점 정도가 되는 곳을 보고 있는 것이죠.
아, 그렇죠.
예,
아, 그래서 그, 아.
맞습니다. 예.
제임스 웹으로 본 그 우주의 모습 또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 너무 궁금합니다.
예, 한번 저희가 좀 준비를 했는데 한번 좀 보시죠. 우와,
와, 이게 은하단?
예, 은하들도 별처럼 이렇게 모여 살거든요. 그래서 은하단이라고 부르는 것은 은하들이 막 모여 있는 거예요.
이거 뭐야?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이제 처음 칼라로 공개된 사진이에요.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 중에.
우와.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을 운영한 팀에서도 처음 공개된 사진들이 이제 비밀에 붙여졌었어요.
네.
극소수 한 열다섯 명 정도만 그 사진을 알고, 왜냐하면은 보안을 지키면서 그거를 철저히 숨기고 있다가 저도 사실은 이 전날 처음 봤어요.
네, 네.
공개된 날. 근데 처음 이제 공개되는 순간 환호를 했죠. 저희 운영팀 사람들도 그렇고, 와, 이 정도일 줄이야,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가운데 이제 노란 은하들을 보면은 저게 이제 은하들이 모여 살고 있어서 은하단이라고 부르고요.
와, 너무 이쁘다.
빨간색으로 또 멀리 아주 백삼십억 광년 떨어진 아주 멀리 있는 은하들도 있어요.
네. 아니 박사님, 보통 그 태양계가 모여 있는 게 은하잖아요.
맞습니다. 태양 천억 개 정도의 별들이 모여서, 태양 같은 별들이 모여서 은하를 만들고요.
와.
천억 개요?
천억 개가 모이면은 은하라는 그런 사이벌도 있고, 예,
은하가 이루어지고.
태양만한 게 천억 개가 있다는 거잖아요. 태양만한 게 사이즈가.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근데 그 은하가 저렇게 모여 있는 게 은하단이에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런 은하가 이렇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은하들이 수백 개, 수천 개가 모여서 은하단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작은 영역을 찍은 거예요, 하늘에. 어느 정도로 작은 영역을 찍은 거냐면은 바닷가에서 이제 모래알을 하나 집어들잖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손을, 팔을 쭉 뻗으면은 그 모래로 가려지는 겨우 작은 영역이에요, 하늘에. 그 영역을 찍었을 뿐인데 저렇게 많은 은하가 있다는 것은 저기에 또 많은 별들이 있다는 얘기고, 또 그 별 주위를 도는 수많은 행성들이 있겠죠.
와.
그럼 그 행성들 가운데 생명체가 있을 만한 그 행성이 하나도 없을까요?
그 외계인도 그럼 있겠네요, 그죠?
저는 있다고 백 퍼센트 확신하고 있습니다.
지금 혹시 그 연구소에서는 암암리에 다 외계인 지금 지금 연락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다만 <laughs> 그렇진 않고요.
그들하고 좀 통신 주고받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아, 우리끼리만, 우리끼리만 조용히.
뭐 나사에 계신 뭐 나사 쪽에 이제 계신 분이니까 우리끼리만. 예.
그런 거를 과학적으로 이게, 이게 심각하게 얘기, 얘기하진 않는데, 저희 이제 연구원분들끼리 얘기할 때는 외계인은 분명히 있을 것이다.
어. 어.
그 외계인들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 뭐 이런 게 궁금해 하긴 해요, 많이들.
우리보다 또 문명이 진짜 공상과학 영화나 이런 것처럼 엄청나게 뭐 앞서 있어가지고, 그죠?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아니면은 우리랑 똑같이 이런 스타일로 살 수도 있잖아요.
예, 우리랑 비슷한 모양을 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예, 맞습니다.
지구 투 같은 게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
예.
아, 궁금하다.
제임스 웹으로 관측하기 전후 뭔가 좀 많이 달라진 게 좀 있습니까?
예, 많이 달라졌습니다. 벌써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이제 관측을 시작한 지 일 년 정도 됐는데요.
네.
허블 우주망원경은 주로 자외선하고 이제 우리가 눈에 보이는 가시광선, 빨주노초 파남보죠.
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보기 위해서 만들었다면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좀 더 멀리 보기 위해서, 그리고 더 선명하게 보기 위해서
네네네. 어.
어.
네.
적외선 빛을 더 반사가 잘 되게 만든 그런, 이렇게 했습니다.
아.
근데 우주가 처음 태어났을 때 별들은 주로 적외선이라는 빛을 갖다가 방출을 하거든요. 어, 우리가 멀리 보기 위해서는 적외선 빛을 관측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예.
박사님 죄송합니다. 저는 그래도 들으려고 노력하는데 조셉 놨는데 오늘.
아니 지금
<laughs> 아니 조셉 지금 거의 뭐 아니 조셉 지금 박사님이 힘겹게 우리 문외한들에게 과학에 대해 지금 얘기를 해주고 계시잖아.
아, 아 이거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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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쉽지가 않네요.
지금 적외선, 나 적외선까지 내가 지금 정신줄을 잡고 들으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저 제임스 웹이라는 망원경은 그 적외선을 아 탐색을 하는 거예요.
네, 맞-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아, 이게 다르구나.
아, 이게 허블 망원경으로 관측한 거가 이 똑같은 창조의 기둥이라는 거를 아,
예. 같은 창조의 기둥이라는 그런 천체를 갖다 관측한 건데, 일단 이 천체는 뭐냐면 별들이 막 지금 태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별의 요람이라고도 불리는 그런 곳인데, 허블 우주망원경을 관측한 건 이제 우리 눈에 보이는 가시광선 영역을 갖다 들여다봤거든요.
아
근데 오른쪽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적외선을 관측하는 것이기 때문에, 적외선의 특징이 뭐냐면 그 우리가 이제 소방대원들 보시면은 이제 연기 속으로 사람들이 거기에 있는지 없는지 그 위험한지 아닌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적외선 카메라로 들여다보세요.
적외선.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적외선 카메라는 먼지나 그런 거를 갖다 뚫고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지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잘 보시면 왼쪽에는 저 창조의 기둥 자체 뒤로 별들이 많이 가려져 있죠.
맞아요, 안 보여요.
검은색 부분으로 돼 있고, 하지만 오른쪽을 보시면은 적외선을 봤을 때는 저 뒤에 수많은 별들이 그대로 다 드러나요.
이건 또 뭐야?
와.
용골자리 성운?
예, 용골자리 성운이라고 해서 창조의 기둥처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별이 막 탄생하고 있는 구역이에요. 그 전 세계에서 제일 배경화면으로 많이 쓰인 사진이에요, 지금. 근데 아래쪽에서 이제 별들이 막 태어나면서 아래 노란색이 우주의 먼지거든요. 저희 우주 먼지를 갖다가, 예, 먼지입니다.
저 먼지예요?
아주 온도가 낮은 먼지라서 아래쪽에서 별들이 이제 저 먼지 속에서 태어나요. 근데 또 위쪽에서는 파란색 부분 보이시죠?
어.
네.
저기는 이제 이미 태어난 별들이 강한 에너, 자외선 에너지를 갖다 발산하면서 밀어내고 있어요, 먼지를. 그래서 저렇게 아름다운 경계가 저렇게 중간에 보여지고 있고.
야, 박사님, 제가 지금 또 박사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갑자기 그 생각이 납니다. 모든 별에는 수명이 있다.
예, 맞습니다.
지구도 수명이 있다.
예.
그래서 언젠간 이게 지, 지구도 소멸한다라는 얘기가 있던데요.
예, 그렇죠. 태양 자체도 이제 그 수명이 있어요.
아, 맞아요.
예.
태양도 소, 수명이 있다고.
그래서 태양이 이제 오십억 년 지나게 되면은 점점 점점 이제 팽창을 해가지고 지구를 삼킬 거예요.
응.
그러면 이제 지구도 끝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오십억, 오십억 년 후니까 우리가 사실 뭐 걱정할 일은 아니죠.
네. 걱정할 필요는 없다.
예.
우리 후손들 어떡하나 이거 오십오억 년 뒤에 사십구억 뒤에 그 그러니까 그 태어난 후손들은 지금 이거 빨리 어떻게 고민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사십구억 구천구백구십구에 사는 친구는 근데
예.
지금 이거 아니 다른 행성을 찾던가 이거 우리 엄청난 조상들이 지금 걱정하는 거예요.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막 인공태양을 나중에 만들 것 같기도 하고, 이 과학이 발달하면서.
예. 가능한 얘기죠.
어.
아니면은 다른 행성을 찾아야 돼.
다른 행성을 찾든지.
야, 그러니까 또 그 생각이 드네. 야, 이게 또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무는 게 지구와 똑같은 조건의 어떤 이런 것들을 찾았어. 근데 거기 이미 살고 있네.
갔는데 와.
어.
그래서 보통 그 우주 전쟁이 많이 벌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지구에 물을 뺏어가고.
예, 물이 중요하니까. 예, 그렇죠.
아.
야, 진짜 어떨지 궁금하네요. 오십억 년 후의 일이긴 하지만.
음. 최근에 또 엄청난 발견을 했다고 그래요.
예, 뭐 그 외부 행성을 갖다 관측하면서 어, 외부 행성 하면 우리가 뭐 몇십 광년 정도 있는 거리에 있는 별들 주변에 도는 행성을 실제로 대기의 성분을 갖다가 어, 제대로 관측할 수 있다는 그런 성능을 확인했어요.
음.
그런 대기의 성분을 갖다가 어, 우리가 연구를 했더니 지구와 비슷한 환경의 대기를 가진 행성이 있다.
아, 그러니까.
이러면은 우리가 아, 그러면 저 행성에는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잖아요.
음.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이제 아직 일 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벌써 뭐 지구와 비슷한 행, 행성을 찾지는 않았지만 앞으로 가능성이 있는 걸 갖다가 우리가 알게 된 것이죠.
어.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그런 행성을 우리가 찾아낼 수도 있다. 우주의 새 역사를 쓰고 있다라는 진짜 뭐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만 이걸 또 만들어내는 과정이 진짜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을 이제 제작하는데 어, 이십 년 동안 걸렸거든요, 프로젝트가.
예?
이십 년간 이제 어, 오랜 기간 동안에 걸쳐서 만들었는데 거기에 참여했던 사람을 다 합하면 한 이만 명 정도라고 해요.
와.
근데 지금 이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 프로젝트에 직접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사람은 한 천이백 명 정도로 보고 있고요.
와.
근데 그 과정 중에 뭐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이천십칠 년에, 그러니까 원래 이천십팔 년에 발사되기로 되어 있던 게 이천십칠 년에 이제 이 망원경이 로켓의 진동을 잘 견딜까 하고
어.
음.
나사에서 그거를 막 흔드는 실험을 했어요.
어.
예, 왜 그 똑같은 조건으로 로켓에서.
예, 예.
근데 또 흔들다 보니까 나사 두 개가 이렇게 빠진 거예요. <laughs> 거기 그 태양 차단막에서.
어, 어, 나사가
예, 실제로 나사에서 실험했는데 나사가 두 개가 빠졌어요.
했는데 나사가 두 개가 빠졌어요.
공교롭게도. 예.
어.
그래서 사실 위기죠. 만약에 이거를 실험을 안 했으면은 예, 올라가서 이게 빠지면서 뭐 어떤 구조가 잘못됐을지도 모르니까, 그래서 아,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 하고 그거를 갖다가 또 해결하는데 삼, 삼, 사 년의 기간이 걸리면서 또 뭐 연기도, 발사 연기도 되고 이런 여러 가지 과정을 거치면서 사실 그러면서 그 망원경을 다 조립하고 나서도 미국의 캘리포니아에서 다 조립을 하고 그거를 이제 발사지인 남미까지 이렇게 배로 싣고 가야 되거든요.
큰일 날 뻔했네. 네네.
근데 해적들이 이 망원경을 훔치겠다고.
예?
예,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십삼조 원이나 되니까.
예.
예, 그래서 해적들이 당시에 아, 이거를 우리가 훔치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긴장을 해가지고 어떤 배에 이 망원경이 실려 있는지를 비밀로 하고 비슷한 배를 한 몇 대를 띄웠어요.
어머나. 예. 아.
그러면서 양쪽에 이제 해군 호위함이, 미국 해군 호위함이 이렇게 호위를 하면서 겨우겨우 도착을 한 그런 경, 경험도 있습니다. 다행히 해적은 뭐 얼씬도 못했고요. 다행히 이렇게 <laughs> 해군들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이야. 아니 근데 이게 참 저 말씀하신 대로 발사를 앞두고 나사 두 개 때문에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한 삼 년이 걸리고.
맞습니다. 예. 저는 사실 그래서 발사 날 너무 긴장을 많이 했어요.
와.
발사 로켓이 올라가면서 만약에 이게 로켓이 어떻게 되, 되지 않을까, 뭔가 <laughs> 잘못해서 이렇게 폭발하는 그런 상상도 많이 하고 굉장히 제가 손에 땀을 많이 쥐었던 기억이 납니다.
음.
조각 거울이 열여덟 개잖아요. 이렇게 열여덟 개 조각 거울로 나눠져 있는데 그거를 궁극적인 목표는 이게 마치 하나의 거울인 것처럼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에요. 근데 뭐가 힘드냐면은 이 거울 하나하나의 높이가 정확하게 맞아야 돼요. 뭐 십 나노미터, 백 나노미터 이 정도로 맞아야 돼요. 그게 어느 정도냐면은 우리 머리카락 있죠. 그게 만분의 일 정도 되는 두께예요. 그 만분의 일 되는 두께만큼 그 높낮이가 정확하게 맞아야 이 평면이 하나의 거울인 것처럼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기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랜 기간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 가지 막 이렇게 하면서. 만약에 초점이 잘 안 맞으면 그냥 망원경이 무용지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많이 긴장도 하고 그동안은 정말 잠도 못 자고 그랬죠.
연구소 내 분위기도 또 궁금한데 연구소 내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세계 각국에서 모였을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해외 각국에서 미국 사람들도 있고 뭐 유럽에서 온 사람들도 있고 저처럼 이제 뭐 아시아 사람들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 Hey, hey Matt. <laughs> Don't mind me.
Southern nights. Have you ever felt a southern night? Free as a breeze, not to mention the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 거울의 모습을 벽에다 이렇게 설치했고요. 여러 가지 거울 정렬과 관련된 그림과 사진들이 벽에 붙어 있고요. 거울 정렬할 당시에 각 단계에서 어떤 과정들이 벌어졌는지를 갖다가 포스터를 만든 다음에 각 과정이 끝나면 이런 식으로 매직으로 지워나가는 그런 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이거 한번 좀 궁금합니다. 아, 우리 또 이제 회사별로 이제 소속된 곳에 베네핏들이 좀 있어요. 아, 연구소, 우리 망원경 연구소 베네핏 뭐가 좀 있습니까?
그렇죠.
어, 저희 베네핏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오, 그래요.
어, 뭐예요, 뭐예요?
예, 미국 내에서 뭐 의료보험도 이제 미국 내 이제 최고 수준의 의료보험을 대주고, 예, 그다음에 뭐 은퇴연금도 뭐 넉넉히 뭐 이렇게 좀 쌓아주고, 예, 그렇습니다.
어, 의료보험이 되고요. 어, 되고요. 네, 그리고요. 어, 뭐 할인, 뭐 제품 할인 뭐 이런 것도 되- 됩니까?
제품이 제가
망원경, 제임스 나.
나사, 나사 제품이나 나사.
아 제가 이제 나사 신분증이 있어가지고 뭐 나사는 마음대로 들락거릴 수 있는데 왜냐면 <laughs> 협력기관이기 때문에
<laughs> 와, 이거.
네네.
나사 이제 그 신분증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나사 제품은 되게 좀 짜게 십 퍼센트밖에 안 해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예, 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해주면 좋겠는데 그 거기에 예, 아, 아 그렇군요.
아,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아, 우리 여기 비비 사십 퍼센트 돼요. 우리는 안 돼요, 우리는. 여기 근데 씨제이 직원들은 돼요, 피디님은.
어, 아하, 아, 부럽습니다. <laughs>
예. 구내식당 없어요, 구내식당?
구내 식당이 있는데 좀 맛이 없어요. 좀 그래서 예, 안타깝게도 뭐, 뭐 샌드위치, 뭐 수프 이런 건데요.
아. 메뉴는 주로 뭐가 나옵니까?
뭐 예,
아.
스테이크, 스테이크 같은 거 안 나와요?
스테이크는 안 나옵니다. 예, 절, 절대로 안 나오고.
어, 그럼 샌드위치밖에 안 나와요?
예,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한국 지금 오신 지 사 일 됐는데 여기서 갈비탕하고 평소 좋아하시는 <laughs> 갈설, 갈설로.
그렇죠. 예, 예, 갈비탕, 설렁탕을 번갈아 가면서 먹고 있습니다. 예. 예, 오늘 아침에도 갈비탕을 먹었어요.
아, 오늘 아침에.
<laughs> 예.